오늘은 척사대회가 있는 날입니다. 아침에 일어났는데 기분이 괜시리 좋네요. 아침부터 사무실이 굉장히 시끌벅적합니다. 보통 아침에 오면 커피 한잔 하는데 오늘은 옥수수 수염차가 땡깁니다. 정수기 옆에서 영상을 좀 찍으려다가 사람들이 있어서 민망해서 가지고 왔어요. 여기 정수기는 수압이 약해서 펌프기를 추가로 설치했어요. 그래서 그런가 뜨거운 물을 받으면 물이 튀어서 항상 손이 따갑습니다. 밖에서 척사대회 한다고 이것저것 준비를 많이 하셨어요. 이런 행사에서는 이런 음악이 빠지면 안 되죠. 요즘 인구 감소에 대한 얘기가 가장 큰 화두인 것 같은데 오늘 행사 인원을 보니 확실히 이십, 삼십 대는 보기 어려운 것 같아요.
자, 아유, 오늘 춤을 너무 하셨습니다. 주민자치에서 어, 이렇게 귀한 시간을 만들어서 어, 아주 멋진 공연 감사합니다.
앞으로 정부에서 어떻게 참여를 끌어낼지가 궁금해집니다.
자,
이장님이 오셔서 오토바이 방치돼 있는 거 처리 좀 해줄 수 있겠냐고 와가지고 사진 받아서 넘겨드렸습니다. 윷놀이 굉장히 오랜만인데 옆에서 하는 걸 보니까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사람들과 같이 웃으면서 얘기도 하고 게임도 하는 게 이런 활동이 요즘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직원분들하고 나와서 가볍게 식사도 했습니다.
업무 때문에 고생 많으시죠? 어, 떨어져요? 아이고, 알겠습니다.
뭐 저걸 다 걷어치우면 어떻게 돼요?
음. 축제를 하고 있는 동안 몰래 사이다 하나만 가져오겠습니다.
사이다는 다 마셔서 콜라로 하나 가져왔어요.
우리 저기 어, 파출 소장님이 놀아드릴게요. 그 술 먹고 운전하지들 마시라고.
경품은 실패.
음, 방금 전화가 왔는데 방송국에서 저희 대월면 몇 개 마을 촬영하고 싶다고 전화가 왔어요. 면사무소 있으면 약간 이런 전화도 가끔씩 받는 것 같습니다. 퇴근 후 주사님들과 삼겹살을 먹으러 갔습니다. 생일자가 두 분이 계셔서 축하하러 왔습니다.
일단 식당 들어가면
이렇게 오늘 하루도 끝!